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삼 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해 주사 그 원함 베푸시고 가히 없는 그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면 어려운 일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예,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오십구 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사십칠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버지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예, 광고부터 드리겠습니다. 에, 어, 오늘 어, 주일 예배 시간에도 광고를 드리겠지만 어, 내일부터 설 명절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새벽기도 하시는 분들에게 먼저 광고를 드리는데요. 예, 월화수 삼 일 동안 설 명절 기간에는 예, 새벽 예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말씀을 계속 예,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 어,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어려운 부분도 있겠지만 예, 또 말씀의 깊이나 또 여러 가지 적용되는 부분들을 보면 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또 그 안에서 우리에게 어떤 도전과 은혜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귀한 말씀이다라고 예, 여겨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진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한 부분입니다. 사실 저희가 사십이 절부터 읽었지만 삼십일 절부터 그 진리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고, 그 가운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삼십이 절 말씀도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는 말씀이죠. 참 유명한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큰 어, 건물이나 또 학교의 모토가 되기도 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또 암기하면서 그렇게 어떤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도 종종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진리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말씀을 하고 있는 대상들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삼십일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무게감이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계속 핍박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한 가지를 더 요구를 하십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니고 너희들 진짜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내 말에 거해야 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해야만, 다시 말하면 그 말씀과 함께 살고 말씀 안에 있어야만 내 진짜 제자가 될 수 있다. 믿음을 뛰어넘는, 어찌 보면 말씀 안에서의 삶을 요구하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 말에 거하면, 이 말씀은 나중에 이제 십오 장쯤에 가보면 그 말에 거하는 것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는 것과 일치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맥락을 함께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면 예수님께서 이 진리에 대해서 가장 먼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이 진리가 어디에서부터 나오고 또 누구에게 속한 것인가 하는 소속의 문제입니다. 사십이 절 하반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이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누구인가를 말씀하실 때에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다시 말씀을 합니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이유가 이 사십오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요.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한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당연히 그 하나님으로부터 온 예수님도 진리이시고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십칠 절 말씀으로 가게 되는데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말씀을 잘 연결시켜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셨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죠. 그리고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래서 진리를 전하고 진리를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은 그 진리를 알지도 못하고 진리를 깨닫지도 못하고 진리의 말씀을 듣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기 때문이죠. 결국 이 진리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 그리고 그것을 깨닫고 그 진리를 누릴 수 있으려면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반대편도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비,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계속 거짓, 거짓, 진리와는 상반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저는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를 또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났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진리에 속해 계시는데 이 마귀에게서 난 자들, 마귀에 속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진리를 알지 못하고 그 속에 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짓이죠. 거짓말쟁이고 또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부 다 마귀에게 속해 있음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마귀에게 속한 자들은 진리를 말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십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 선동하기도 하고, 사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무시하기도 하죠. 결국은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진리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는 중에 이 진리에 대한 분명한 깨달음과 그리고 이 진리 가운데에서 그 진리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결국에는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고 그리고 그 진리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진리는 자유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삼십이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삼십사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진리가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고 하면 죄는, 거짓은 우리를 얽매이게 합니다. 어디에 얽매이게 합니까? 종노릇하게 하는, 자유가 없는 그곳에 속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죄의 종, 마귀의 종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 자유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결국은 이 속하다는 말과 자유라는 말, 여러분 이 두 단어를 한번 연결을 시켜 보시면요, 원래 속한다는 말은 무엇인가에 종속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자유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결국 사람은 어딘가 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마귀에게 속하든 하나님께 속하든. 그런데 어떤 속함이냐에 따라서 이 단어는 자유를 주기도 하고 정말 그 자체의 종속, 종노릇하는 개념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요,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립니다. 마귀에게 속한 자는 그 안에서 죄의 종노릇하죠. 결국 자유가 없습니다.
결국 어딘가에 속해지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유가 박탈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오늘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속한 자는 진리를 알아서 그 가운데에서 자유를 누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리에 감동스러운 교훈과 가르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어딘가에 속해 있지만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궁극적으로 이 자유, 이 진리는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또 한번 한 걸음 나아가서 깨닫게 되는데요. 삼십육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여러분, 진리가 자유를 주는데 삼십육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아들이 자유를 줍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 그럼 결국은 아들이 진리라는 말이죠. 그 아들이 자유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예수님께서 진리시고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당연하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안에서, 그 속함에서 자유를 누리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 자유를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굉장히 복잡한 설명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 무엇을 느끼시나요? 다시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인데요. 삼십일 절 말씀을 다시 가서 보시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너희가 내 제자가 되고, 예, 결국은 내 말에 거한다는 말은 진리의 말씀, 그리고 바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과 예, 다르지 않습니다. 결국 그분 안에서 진리이시고 그 진리가 자유를 주는 그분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하는 말씀을 오늘 분명히 가르쳐 주고요. 그 말씀에 거할 때에 우리는 주님의 진짜 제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는 두 가지를 여러분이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는 정말 내가 말씀 안에 거하면서 주님의 참된 제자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믿음을 가진 유대인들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갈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단순히 믿는 것에서 그치지 말고 이제는 주님을 정말로 따르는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 말씀은 바로 주님이시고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죠. 여러분 안에 이 말씀이 좀 깊이 새겨지기를 바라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정말 잘 따라가기 위해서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의 끊임없는 노력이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고 또 말씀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고 말씀을 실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말씀 안에 거하게 하는 우리의 삶의 방식이죠. 그것이 없이는 우리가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하고, 그리고 그 참된 제자는 결국 무엇을 누리는 사람이냐? 진리를 알아서 그 진리가 주는 자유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안에 정말 자유가 있습니까? 그 자유는 방종이 아니고 주님의 그 말씀 안에서 거하는 자유인지요. 오늘 이 아침에 이 두 가지를 놓고 좀 여러분이 마음을 모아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 말씀 안에 거하는 주님의 참된 제자인가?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방종이 아닌 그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는 그 진리, 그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이죠. 오늘 이 아침에 오늘 말씀을 좀 잘 정리하시면서 오늘 나는 정말 어떤 믿음을 가진 사람인가, 주님을 따르는 진정한 제자인가 하는 질문을 던지면서 또 이 한 주간을 그 말씀 안에서 거하고 또 오늘 거룩한 주일에 그 말씀이 주시는 은혜와 그 자유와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을 가진 유대인들에게 말씀 안에 거해야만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며 그 진리 되신 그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고 있는지, 우린 주님의 참된 제자인지 다시 한번 이 아침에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간직하고 있지만 정말 말씀 안에 거하면서 그 말씀이 주는 자유를 진정으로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 안에서 이 생명의 말씀에 자유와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하나님, 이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그 진리 되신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 명절 기간 동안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온 가족이 함께 주님이 주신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린 모든 예배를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이 주신 그 은혜가 차고 넘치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